아, 사 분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영상으로.
네, 영상. Hello everyone. <laughs> 유튜브에 제가 자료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음. 보고 계세요? 구독 좀 꾹 눌러주세요. 네. 좋습니다. 오늘은요, 아, 길찾기, <laughs> 길찾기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런던 타워까지 갈 수 있습니까? 일단은 뭐뭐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할 때는 can I, 이렇게 can I. 아, 뭐뭐 해도 될까요? 제가 뭐뭐 할 수 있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이 발음이요, 어, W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 오, 오, walk 이렇게 됩니다. Walk, walk 해보세요. 시작. Walk, walk to the London Tower. 자, 여기서 여기서부터가 from here가 되는 겁니다. From here. Can I walk to the London Tower from here? 시작. Can I walk to the London Tower from here? 여기서부터 런던 타워까지 아, 걸어갈 수 있나요? 뭐뭐 할 수 있나요? 그렇죠? Can I 시작. Can I walk to the London Tower from here? One more time 시작.
Can I walk to the London Tower from here?
그죠? From here가 여기서부터. 자, 그 다음에 Eiffel Tower. 아, Eiffel Tower. 우리 에펠 타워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Eiffel Tower. 우리 철사 잘했는데 여기 E가 빠졌어요. 예, E가 들어가야 됩니다. 얼마나 먼가요는요. 이렇게 우리가 how far를 씁니다. How far, how far. 이렇게 how far is it? 여기서 얼마나 먼가요? How far is it? 그 far가 되겠죠. How far is it? 그 is로 발음하는 겁니다. is가 아니라 how far is it? To the, 이게 모음 앞에서는 아, the로 발음하죠. 그래서요. 아, to the Eiffel Tower, Eiffel, Eiffel, Eiffel Tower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Eiffel Tower까지는 얼마나 먼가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How far is it? 다 같이 시작.
How far is it
to the Eiffel Tower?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네. 됐죠? How far is it to the Eiffel Tower? 그죠? 이렇게 장소가 나온다는 거, 이렇게 장소가 나온 to 다음에 장소가 나온다는 거 어, 주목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보시죠. 죄송하지만 시내 중심가로 가려면 어떻게 갑니까? 자, excuse me 또는 I'm sorry도 좋아. 예. 이게 우리가 sorry 이렇게 우리가 외국에서는 어때요? 이렇게 조금만 부닥쳐도 sorry 이렇게 얘기하죠. 제가 한 번은 여기서 시장에서 local market에서 이렇게 어떤 사람 딱 부닥쳤는데 저도 이제 외국에서 오래 살다 왔으니까 어, 이렇게 딱 들어서 아, sorry 딱 했는데 어 마침 또 그 사람 필리핀 사람이에요. 저한테 sorry 그러더라고요. 한국 사람 어떻죠? 딱 그냥 가죠. 아, 이렇게 그냥 가죠. 문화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냥 너무 여기는 인구가 많으니까. 그렇죠? 그런 경험도 있었어요. 미국에서 진짜 조금 건드렸어요. 어떤 할머니를 조금 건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밥을 먹고 있는데 어, 그 할머니가 영어로 조금 건드렸는데 저한테 미안하단 말을 안 했다라는 거예요. 기분이 안 좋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정중히 사과했어요. 정말 죄송하다고. 제가 <laughs> 정중히 사과했어요. 예, 굉장히 민감합니다. 이게 닿는 거는 굉장히 민감합니다. 무조건 sorry라고 하셔야 됩니다. How far is it to the Eiffel Tower? 그 다음에 excuse me. 여기 excuse me, 아, 죄송하지만 시내 중심가로 가려면 어떻게 가면 이 get to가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Excuse me.
아, 이거 정말 중요한 표현이죠. Get to. Get to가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The 어, town center 또는 우리 지금 아, 알렉스가 말씀, 말씀하신 downtown 아주 좋은 단어입니다. Downtown 아주 좋습니다. 이게 시내란 뜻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자, 저만 설명할 수 있는 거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산이 있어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산이 있어요. 자, 그러면 어, 자, 여기서는 소를 키우고 있고 이 집에서는 이 집에서는 쌀을 또 생산하고 있어요. 자, 이걸 맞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 다 이리로 내려와야죠. 평지로 내려와야죠. 평지로 내려와서 여기서 장이 형성이 되죠. 여기 내려오는 게 뭐예요? Down이죠. 그렇죠? 내려왔으니까 down이죠. 그럼 서로 이렇게 내려와서 물건 교환하는 여기가 뭐예요? 타운이 되죠. Downtown이 뭐가 되는 거예요? 바로 시내가 되는 겁니다. 국내 최초로 어, 산을 그려서 이 downtown을 설명함으로써 아, 인기를 끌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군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앞으로 조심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Excuse me, how can I get to the downtown center? 시작. How can I get to the town center?
How can I get to the town center?
또는 town